여러분, 치약이 이 닦는 거 말고 또 뭘 할 수 있는지 궁금해 본 적 있으세요? 정말 놀라실 거예요. 첫 번째, 욕실 거울에 김이 서렸다고요. 치약을 살짝 묻혀서 닦아주면 짜잔! 거울이 맑아져요. 마치 새 것처럼요. 다음은 꼬질꼬질해진 운동화. 치약을 조금 묻혀서 문질러주면 새 운동화처럼 반짝반짝. 그리고 이건 정말 대박인데요. 벌레 물린 곳에도 치약이 효과가 있다는 사실. 가려움을 진정시색 마치 마법의 연고 같죠. 누가 알았겠어요. 그렇죠? 그러니까 다음에 치약을 쓸 때는 이것만 기억하세요. 치약은 이 닦는 데만 쓰는 게 아니라는 거. 제가 알려드린 꿀팁 써보시고 저한테 나중에 고맙다고 하세요.